진짜 많이 오네. 응? 안녕하세요. 똥손 채령입니다. 오늘 좀 눈이 와가지고요. 폭설이라서 길도 막히고 버스도 지금 다니는 상태인데 이렇게 불쌍해요. 어떡해요. 눈이 와서. 그래서 지금 집에서 밥을 친구가 해준다고 해서 매장에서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. 잠시 후에 영상 올릴게요. 아, 이거 뭐야?
옷 입어.
이거 뭐야?
이거요?
이거 뭐야?
그 팬케이크 가루를 얇게 해가지고 구운 다음에 에어프라이어에 190도에서 195도에서 6분에서 7분 정도 데운 거예요.
어. 음. 음. 아, 고마워.
너 먹으라고 해갖고 왔잖아.
나 먹으라고. 고마워. 하나 먹어볼게. 일단 조그만 거 하나 먹어봐야지.
다녀올게.
응. 맛소금으로 사와.
다녀올게.
응.
뭐 사러 가? 소금?
소금을 갖고 온다고 챙겨놓고 안 갖고 오지야.
맛있네.
그냥, 어?
오늘의 요리는 소고기 구이입니다. 야, 소똥이 뭐 만드세요?
달걀찜이요.
와, 나 달걀찜 너무 좋아해.
오케이. 뭐야? 네 개밖에 안 해?
떼주면 되지.
우리 계란 8개 먹은 거 기억 안 나?
맞아.
고별이 먹개비.
물을 부어요. 5분.
별이.
떡고기.
눌러 어떻게?
눌러. 알아서 해. 눌러. 이렇게 되구나.
응, 응.
스테이크처럼.
이모는 핏기 있는 걸 좋아해요?
응?
핏기.
자, 그래.
나도 받자. 응. 나도 핏기 있는 건 그닥.
응.
핏기 있는 거 진짜 맛없어.
남들은 쫄깃하지만 나는 그냥 쫄깃, 아니, 남들은 질깃하지만 나는 쫄깃한 맛으로 그냥 먹어.
어, 나도.
저도요.
맛있겠다, 별아. 스테이크가 돼가고 있죠, 부채살이.
응.
됩니까?
응. 봐봐봐. 응. 다 익었지?
조금만 더 익히면 좋을 것 같아요.
먹어봐. 먹고 저건 좀 더 익히고 가면 되지.
그래, 먹어보자, 하나.
먹어.
여기 소금에다 찍어 드세요. 아, 안 됐어요.
맛있는 소금 갖고 온다고 내놓고는 잊어버렸다니까.
먹읍시다.
어때, 부채살?
맛있어.
이렇게 부채살 소금에다 톡톡톡톡.
어때? 괜찮아?
맛있다. 음,
좀만 더 익혀도 좋겠다.
익히고 있어. 먹어.
버섯.
이거 벌써 먹어봐.
두 개 이렇게 싸서 먹어도 괜찮네.
음.
나 이거 얹어서 먹어볼게. 그동안 네가 먹은 것처럼.
맛있어.
맛있어, 이렇게 먹으면?
소금 너무 많이 뿌리지 마요.
응?
소금.
너만큼 짜니까?
네.
고기 괜찮아지?
원판 고기를 보여줘, 소똥아.
하세요. 네? 속에 또 굽고 있어요. 커팅식.
응.
육즙.
응?
육즙.
육즙 가득해?
떨어져.
먹어봐, 소똥이. 우리 김치. 소똥이 미역. 미역국 먹는 거야? 나도 미역국. 아, 응?
응.
미역국 완전 맛있게 끓여있네.
내 간도 안 보고 그냥 끓인 거야.
삼삼하니 딱 좋구만.
응.
신의 손이요? 간도 안 보고 이렇게 나와가지고.
간도 안 봐. 그냥 대충 넣어놓고 20분 딱 그냥 거기다 해놓고
와우.
잘 익은다. 응?
키우는 버섯인데 여기
네 번째인가?
이만큼 자랐거든요. 이거 따먹을게요. 이렇게 깊게 뽑아줘야 돼.
우리 안 돼, 이리 와. 이리 와, 안 돼.
이렇게 깊게.
이리 와, 안 돼.
뽑았으면은 이걸 또 넣어줘요.
시작이었어? 뒤에 있구나.
바이바이.
먹어.
안 됐을 수도 있어.
잘 됐네.
맞아.
잘 됐지?
소똥이 잘 만든다.
잘 만들어, 우리 집에서.
소똥이 잘 만든다.
음,
부드럽다.
음.
응?
잘 진짜
배추 하나 싸 먹어볼게. 배추에다가 배추 속을 넣어. <laughs> 김장김치 배추 속을 넣어.
고기.
그리고 고기를 하나 넣어.
오, 역시 달걀찜.
아유, 맛있지 달걀찜.
응, 잘했네.
그리고 버섯을 넣어. 그래가지고 또 쌈장을 넣어. 쬐끔.
음,
맛있어. 소똥이가 만든 계란찜. 와, 미역국 완샷.
금방 먹어보자, 먹어보네.
아우, 마지막 고기예요.
마지막 호구.
소똥이가 키운 버섯 한번 먹어볼게요.
옆에도 잘 크더라니까, 이게.
소똥이가 키운 버섯 네 번째 딴 거. 배고파서 추가. 소고기 4만원어치 먹고 추가.
다 해봐.
삼겹살 먹는 소똥이. 삼겹살 맛있게 먹는 소똥이. 맛있어요? 끝. 소고기도 good.
달걀찜의 생명은 간이지.
아, 우리 소똥이 잘 먹는다. 계란찜.
엄청 좋아해. 그래서 4개 챙겨온 거야.
정말
내가 많이 크겠다, 야. 나 손도 못 대겠네. 엄청 좋아하는데. 아니야. 아껴 먹어.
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다.
그렇죠?
김치 하나
이거 계란 4개 원샷한 느낌이 어떠십니까?
아, 참 맛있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
누가 한 건데 맛있습니까?
아, 제가 했는데요. <laughs>
똥아, 이거 하나 더 먹어. 맛있게 생겼다. 잘 구워졌다. 아, 이거 좋네. 나도 이거 하나.
다.
그니까.
폭탄 초코.
저렇게 먹고도 살이 안 찌냐. 참 신기하네. 키는 컸으니까 뭐. 아우, 마지막 소돼지, 소돼지, 소돼지 다 치웠어요.
하나만 더 먹어.
하나만? 나 하나만 먹는다 그러면.
응, 응, 나 하나 먹어.
이게 하나요? 두 개구만. <laughs> 진짜 속았네.
하나야, 그게.
지금 소돼지를 다 흡입, 폭풍 흡입하고, 계란찜은 소똥이가 거짐 폭풍 흡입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소똥이는 지금 후식 중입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후식으로 커피를 먹는다네요. 커피를 내릴게요. 이게 3샷, 2샷, 1샷이니까 어떤 샷? 2샷, 3샷? 2?
뜨거운 물을 부어줘요. 요즘엔 추워가지고 뜨거운 물을 부어줄게요. 손님, 주문하신 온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
네, 아가씨가 친절하시네요.
안녕.
아가씨가 너무 이쁘시네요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
원샷 원킬.
네.
<laughs> 간단하게 소와 돼지 구이를 먹었어요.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지금 한겨울이라서 코로나도 심각하고요. 밖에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자, 제주에서 배부른 똥손 채령이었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